평화상 시상식도 할 겁니다.
어,
근데 여태까지는 2명씩만 했어요. 그리고 매 할 때마다 어머님께서 100억이라는 돈을 상금으로 줘서 50억, 50억씩 이렇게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번에 한 열 몇 개의 그 후보에 대한 것들을 선학평화상 사무국에서 영상으로 한 사람당 한 2분씩 만들어서 아침 조회 때 어머니께 보여드렸어요. 근데 그 중에 어머님이 이번에는 5명을 주자 했는데 그 5명을 주자고 한 그 사람들이 다 환경에 관련된 내용으로 이게 집중돼서 이게 아주 어머님이 가장 감동받았던 사람은 뭐냐면 아주 젊은 사람인데 바다에 있는 플라스틱을 다 수거해가지고 바다를 깨끗이 하는데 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혼자 시작을 해가지고 점점 뜻을 모아가지고 결국은 많은 사람들을 동참시키면서 했던 그것이 감동이 굉장히 크셨나 봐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분부터 해가지고 4명 더 해서 했는데 우리가 이제 100억을 어머님이 내셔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5명이면은 몇 억씩 돌아가는 거죠?
20억,
어휴, 수학을 너무 잘하시는데?
산수, 산수.
북면 최고, 북면. <laughs> 그래서 20억씩 주는데요. 이번에 한국의 한강이라는 작가가 노벨 문학상 받았잖아요.
예, 예.
그때 그 수상금이 12억인가 13억이래요. 근데 어머님이 웃으면서 이번 노벨 문학상 하는 것보다는 내가 많이 주는 거지? <laughs> 이렇게 하면서 이제 또 웃으시면서 제가 이거를 공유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오늘 여기 북면에 처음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이따가 여기 지금 처음 손 드신 분 이따가 우리 식사 시간 때 그 각자 소개 한번 하실 텐데요. 저희 북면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한국에 아주 아름다운 산 100개 가운데 여기에 3개가 여기에 있어요. 화악산, 명지산, 연인산. 예, 정말 아름답거든요. 지금 어머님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지구 환경을 보존하라는 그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큰 행사를 해 나가시기 때문에 우리 북면에 소속된 우리 축복 중심 가정들, 수련생들, GPP 멤버들이 여기에서 정말 환경을 위해 우리는 항상 예배가 끝나면 식사하고 이 환경 정비하는 그런 봉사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하시면서 내가 지금 이 하는 이것이 참 어머님의 이 환경 선교, 어머님이 환경 선교라 그러셨어요. 뭐라고요? 시작! 환경 선교.
환경선교.
예. 우리 북면에 있는 모든 우리들은 환경 선교사라고 생각하시면서 할 때마다 아, 참어머님이 말씀하신 이걸 내가 실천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한 가지고요. 또 한 가지는요.
어머님께서 그 지금 아까 우리 영상에도 일본 그 지도자들 와가지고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그 교육 잘했냐 하셨잖아요.
映像にもありましたけど、日本の指導者 たちが来漢民族
네.
그 교육 들어보신 분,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
民生しを聞いたと 思いましたね。
네, 아마 수련소에서도 이제 곧 그 이기식 국장님 모셔가지고 들으실 텐데요.
修練所でもその話を聞くように なると思います。
어머님이 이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에 시를 하신 이유가 뭐냐면 독생녀 한학자 참 어머님을 하늘 부모님이 이 한국에 보내시기 위해서 역사적으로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를 설명하는 게 그거예요.
漢民 族で서사시 独占花茶 ちゃん韓国に送るために歴史的にどのような過程があったのかを
네.
음.
説明するの がそれです。
그런데 어머님이 이 한민족 선민 대서사시를 얘기를 하시면서 뭐라 그랬냐면은 유엔이 한국 전쟁 때 유엔이 그 많은 나라들을 참전시켜가지고 하셨잖아요.
お母 様がその話をするUN 戦争の時、多くの人たちが参加させて、戦争したですね。
그 얘기를 하시면서 바로 이 독생녀 참 어머니를 하늘 부모님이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 얘기하셨어요.
それを話し ながら、誠の父 母様を保護するために来たと言った んで すね。
여러분들 오늘 그 처음 오신 분은 못 보셨겠지만 여기에 계신 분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ここに いる
이 북면이 6.25 전쟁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운 전쟁이 이곳에서 있었고, 그래서 많은 참전비들이, 각 나라의 참전비들이 여기에 있잖아요.
文6.25の時にとて も熾烈な戦いがありました。戦線費が 各奈良の戦線費がここにありま すね。
네. 어머님이 어제 바로 그 유엔 참전했던 그 내용들을 같이 얘기를 하셨거든요.
昨日UN 参戦した人の話を聞きました。
그래서 저희가 북면에서 우리 유지호 은사님하고 우리 요코 은사님 여기 북면을 지키시면서 정말 오랜 시간 지켜와주셨는데, 여기에 바로 그 유엔의 그 참전했던 군인들을 정말 정성껏 기리는 곳이 많기 때문에 여기가 어머님이 말씀하신 이 어머님을 보호하고 아버님을 보호하는 그러한 성지나 마찬가지입니다.
文面か ら清さんですね。ここには、軍 人たちが先生を 立てられたところが多いです ね。お母様がお父様を保護す るため の聖地 と近いですね。
그래서 그런 의미 있는 곳이 우리 북면이라는 거를 어머님이 이렇게 북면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지만 안 하셨지만 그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고, 여기에서 선교 활동, 여기 지금 GPP면은 선교사분들이 우리 다 이제 선교를 하시면서도 그 의미와 보람을 가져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意味があるということを、文面は言わなかっ たですけれ ど、そういう意味があるというのを 知ってくだ さっ て、宣教、私たちGPP は宣 教師ですね。その誇りとやりが いを持ちながらやってください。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어머니께서 참 부모님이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다.
ちゃんと地上では天皇父様をはべて生 きなければならない。
바로 그것 때문에 어머님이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을 통해 가지고 그 전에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런 입장에서 왔는데 지금 아버님 성화 이후에 어머니께서 어제도 말씀하셨어요.
それのために、天使で、天 宮天地政府、お父様 聖化後、私が53 年、我慢して忍耐してきた。
내가 53년간을 참아 나왔다. 뭐를 참아 나왔냐면 아버님을 모시고 하늘 부모님이 아버님을 통해서 하는 섭리를 아버님을 통해서 하는 걸 하기 때문에 당신이 독생녀 섭리에 대한 것을 알면서도 마음속에 갖고 있었던 시간이 53년이에요.
お父様をは べて、天 皇お父 様か らや るのを自分は我慢しながら、お父様
아버님과 성혼하고 아버님 성화할 때까지 53년이거든요. 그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서 다시 얘기하시는 게 정말 하늘 아버지가 지상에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어머니와 함께 하늘 부모님으로서 이 지상에서 하늘 부모님을 모셔야 되겠다.
聖和されるまで53年
그 집이 어디라고요?
천원궁.
천원궁. 안 들립니다. 어디라고요?
천원궁.
천원궁 천일성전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천원궁 천일성전을 위해서 이렇게 물심양면으로 정성을 다 드리고 있는 그 의미가 거기에 있다는 것 여러분들이 아시고요. 그래서 어머님이 지상 천국 생활을 하늘 부모님도 이 지상 천국 생활을 해야 된다. 저희가 이렇게 지금 가평군 복귀를 위해서 참 어머님이 그러셨어요. 저도 이기성 원장님하고 같이 들었는데 어머님께서 남북 통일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가평 복귀는 반드시 해야 된다. 이거는 반드시 이루어야 된다. 저희는 그 안에 북면 가장 북쪽에 38선과 가장 인접해 있는 우리 가평군에 있는 게 북면이거든요. 그래서 이 북면을 지상천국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정성을 들이고 있는 겁니다. 매주 이렇게 모여서 이 북면을 지상천국으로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아름다운 환경도 할 뿐만 아니라 우리 축복가정들이 참부모님을 먼저 한 우리들이 하나님의 3대 축복, 개성완성, 가정완성, 주관성 완성을 해나가는 것을 우리들이 실천을 하면서 북면에 있는 주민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지금 마지막에 참 어머님이 말씀하신 이 하늘 부모님을 이 지상에 모시는 천원궁 천일성전 입궁식을 준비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돼야 되겠다. 거기에 함께 동참했다는 독생녀 참 어머니와 함께 지상천국 생활에 그 환경을 넓혔다는 우리 북면의 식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제가 강하게 느낀 부분을 오늘 잠시 보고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